포획된 메기 중에는 길이가 1m가 넘고 무게가 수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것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메기 양식은 빠른 성장, 높은 생존율, 그리고 단백질이 풍부한 질 좋은 고기 덕분에 특히 아시아, 유럽, 그리고 미국에서 번창하는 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연못이나 기타 통제된 환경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대규모 생산에 적합합니다. 현재 유럽에서 가장 성공적인 메기 양식 국가는 네덜란드, 독일, 헝가리, 그리고 폴란드입니다. 예를 들어 네덜란드의 순환식 양식 시스템은 매년 약 1만 2천, 1만 5천 톤의 메기를 생산하는데 이 메기는 거의 전적으로 아프리카산입니다. 유럽에서 메기가 그토록 인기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성장 과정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1.2g의 사료만으로 아프리카 메기 1kg을 얻을 수 있는데 이는 대부분의 양식 어류보다 훨씬 좋은 품질입니다. 성장 속도도 빠릅니다. 6, 8개월 만에 아프리카 메기인 1.2, 1.5kg까지 자랄 수 있는데 이는 시장에 내놓기에 이상적인 크기입니다. 메기가 불편함 없이 자랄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면 다음 단계는 먹이를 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농장에서는 단백질, 지방, 비타민의 적절한 비율로 정밀하게 설계된 고품질 산업용 사료를 사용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현대식 농장의 흥미로운 점들이 시작됩니다. 수많은 대규모 농장에서는 자동화된 사료 공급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메기 사료를 실은 대형 트럭이 연못이나 수조 주변을 돌며 물 전체에 사료 알갱이를 고르게 뿌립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시간을 절약하고 모든 물고기에게 충분한 먹이를 제공하며 낭비도 줄어듭니다. 메기가 원하는 크기에 도달하면 양식업자들은 크고 튼튼한 그물이 장착된 대형 크레인을 사용하여 조심스럽게 연못에서 메기를 꺼냅니다. 메기는 상당히 크고 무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전략이 선택되었습니다. 일부 유럽 메기는 길이가 1m가 넘고 무게가 수십 킬로그램에 달할 수 있기 때문에 크레인을 사용하면 메기에게 스트레스나 부상을 입히지 않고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농부들은 이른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농작물을 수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로 생선이 낮은 온도에 노출되면 스트레스를 덜 받아 고기의 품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공장 내부는 속도와 정밀성이 조화를 이룹니다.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생선이 내장 제거와 필렛 작업을 담당하는 컴퓨터로 운반됩니다. 자동화 라인을 갖춘 기존 공장과 비교했을 때 숙련된 작업자는 시간당 최대 200마리의 생선을 수동으로 필렛할 수 있는 반면 이 공장들은 시간당 수천 마리의 생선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유럽 소비자들은 뼈가 거의 없는 필렛을 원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뼈까지도 손질을 통해 필렛에서 제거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메기는 냉장 기능이 있는 물탱크나 용기가 장착된 트럭을 통해 가공 공장으로 운반됩니다. 현대식 메기 처리 시설에서는 전기 또는 충격식 기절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메기를 즉시 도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메기를 튀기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육즙이 풍부하게 유지됩니다. 이것이 메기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민물고기 중 하나로 여겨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남부 지역에서는 메기를 양념한 옥수수 가루로 코팅한 후 황금빛 갈색이 될 때까지 튀깁니다. 그런 다음 허쉬퍼피나 코울슬로와 함께 곁들입니다. 아시아, 특히 베트남과 태국에서는 메기를 튀기기 전에 마늘, 레몬그라스 또는 고추에 재워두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메기의 풍미와 향이 더해져 요리 과정에서 밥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특히 현대 메기 양식은 단순한 제어 시스템을 넘어 특히 유럽을 중심으로 순환식 양식 시스템과 첨단 정수 시스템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인 운영의 핵심으로 양식장에서는 좁은 실내 환경에서 수천 마리의 물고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물은 지속적으로 여과되어 폐기물을 제거하고 재산소화 및 처리 과정을 거친 후 수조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는 물 소비를 최소화하여 환경에 큰 이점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매우 안정적이고 통제된 환경을 조성합니다. 센서는 산소 수치, pH, 온도와 같은 수질 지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이러한 정밀성 덕분에 양식업자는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하여 스트레스와 질병 발생을 예방하고 메기가 최적의 청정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결과적으로 기존 연못 양식에 필요한 물과 토지의 일부만으로도 고품질 어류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양식장이 탄생했습니다. 현대 메기의 놀라운 성장 속도와 사료 효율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정교한 유전적 선택과 육종 프로그램의 결과입니다. 다른 축산업과 마찬가지로 메기 양식장들은 우수한 형질을 가진 어류를 발굴하고 육종하는 데 투자합니다. 부모 어류를 신중하게 선발함으로써 더 빨리 성장하고 사료 효율을 높이며 일반적인 질병에 강한 유전적 소인을 가진 새로운 세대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유럽산 메기가 최소한의 사료만으로도 6, 8개월 만에 시장 규모에 도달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건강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어류의 안정적인 공급을 보장하며 이는 업계의 경제적 성공과 높은 소비자 수요 충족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메기가 양식장에서 소비자의 식탁까지 이동하는 과정은 신선도와 품질 유지에 중점을 둔 정교한 물류 과정입니다. 어획 후 메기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기포 탱크가 장착된 특수 트럭이나 냉장 컨테이너로 운송됩니다. 가공 공장에서는 자동화 라인에서 가공되기 전에 인도적으로 기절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는 동물 복지와 육질 모두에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filleting 및 손질 과정은 자동화되어 정확성과 일관성을 보장하며 뼈 없는 필레에 대한 높은 유럽 기준을 충족합니다. 가공 후 필레는 초저온 급속 냉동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급속 냉동 과정은 맛, 질감, 그리고 영양가를 그대로 보존하여 월요일에 잡은 메기가 이동거리에 관계없이 금요일에 소비자의 식탁에 도착할 때까지 최대한 신선하고 맛있는 상태로 유지되도록 합니다. 필렛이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지만 현대 메기 양식 및 가공업계는 시장 다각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업계는 조리식품 및 특산품에 대한 수요 증가에 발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버거, 소시지, 미트볼용 메기 다진 고기뿐만 아니라 빵가루를 입힌 메기 스트립이나 양념된 생선 조각과 같은 즉석 조리 제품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메기 가죽을 특수 가죽 제품으로 가공하기도 하며 부산물은 어분이나 비료를 만드는 데 사용되어 더욱 지속 가능하고 폐기물이 없는 모델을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혁신은 업계의 추가 수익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편리하고 다재다능한 단백질 옵션을 찾는 새로운 소비자들에게 메기를 소개하여 가정과 레스토랑 메뉴 모두에서 메기가 주요 메뉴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유럽, 아시아, 미국 등지에서 메기 양식의 발전은 현대 양식업에 있어 중요한 진전을 나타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를 지속 가능하고 영양가 있는 단백질 공급원에 대한 전 세계 수요에 대한 긍정적이고 전략적인 대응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아프리카 메기와 같은 메기종을 활용한 메기 양식의 효율성은 기술과 생물학이 어떻게 상호작용하여 비교적 적은 투입량으로 높은 수확량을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료 전환율 1.21은 매우 인상적이며 메기는 오늘날 가장 자원 효율적인 양식 어류 중 하나입니다. 또한 자동급이, 순환 양식 시스템, 기계식 수확과 같은 현대식 시스템의 통합이 어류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면서 생산성을 향상시킨다는 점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는 육류의 품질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식품 생산 분야에서 점차 중요해지고 있는 동물 복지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더욱이 비침습적 기절 방식과 정밀 가공 기술의 사용은 양식업에 대한 책임감 있고 미래지향적인 접근 방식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과제도 있습니다. 집약적 메기 양식의 확대는 수질, 폐기물 관리, 그리고 질병 관리에 대한 엄격한 모니터링을 요구합니다. 적절한 규제와 감독이 없다면 이러한 시스템은 영양염 오염이나 항생제 과다 사용과 같은 환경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산업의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기 위해 생물 보안 조치를 강화하고 바이오 필터나 통합 양식 모델과 같은 친환경 기술을 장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소비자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특히 메기가 아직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지역에서 건강하고 고품질의 식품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교육을 장려해야 합니다. 다양한 요리 활용법과 양식 관행의 투명성을 증진하면 신뢰를 구축하고 시장의 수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저는 메기 양식이 증가하는 인구를 먹여 살리는 현명하고 지속가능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혁신, 규제, 그리고 소비자 참여의 적절한 균형을 통해 메기 양식 분야는 효율적이고 책임감 있는 양식의 세계적인 모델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6일 만에 대구 40톤과 35만 달러가 팔렸습니다. 이것은 광고가 아닙니다. 오히려 혹독한 겨울 한가운데 용감한 어부들이 스스로 세운 어려운 목표입니다. 북쪽 바다가 얼음으로 뒤덮이고 험악해질 때에도 배들은 침묵 속에서 계속 항해합니다. 목표는 보물이나 돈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북극해의 금과 은이라 할 수 있는 깨끗한 흰살 생선, 대구를 찾는 것입니다. 그들은 운이 좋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바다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사람들이기에 바람, 눈, 거친 파도를 견뎌낼 수 있습니다. 바다에 대한 깊은 열정과 평생의 인연이 있기 때문입니다. 6일 동안 그들은 혹독한 날씨, 기계고장, 예측 불가능한 물고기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성공의 운이란 없습니다. 오히려 성공은 바다 한가운데서 몇 시간 동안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이며 잠깐의 주의만 기울여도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내린 결정의 결과입니다. 40톤의 대구를 단 6일 만에 35만 달러를 벌어들인 비결을 알아보세요. 여러 세대에 걸쳐 어부들의 생계수단이었던 대구는 해수면 아래 깊은 곳에 위치한 북대서양의 차가운 바닷물에서 발견됩니다. 대구는 참치만큼 크지도 않고 황새치만큼 날카롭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평범한 특징 때문에 수백 년 동안 북부 지역 어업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구는 수심 199.95m에서 399.9m에 이르는 깊은 수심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빛이 거의 닿지 않습니다. 대구는 해류와 작은 새우, 게, 정어리와 같은 먹이를 따라 큰 무리를 지어 이동합니다. 섭씨 1도에서 10도 사이의 차가운 수온을 선호합니다. 대구 떼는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겨울철에 산란을 위해 심해에서 연안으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 시기는 또한 이 어선들이 1년 내내 기다려온 황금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얼음처럼 차가운 바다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대구를 잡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6일 후 시작되는 이 항해를 따라가 볼까요? 어항이 아직 활기를 띠고 바다가 차가운 안개에 가려져 있던 그 무렵 배 한 척이 항구 부두에서 조용히 출발했습니다. 배는 북대서양 깊은 바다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선원들은 바다 생활에 익숙한 선원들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이번에는 특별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6일 동안 40톤의 대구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36톤이 넘는 양입니다. 쉽게 달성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누구든 이 수치를 잠깐이라도 본다면 대구에 불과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는 일반적인 직업 경로가 아닙니다. 시간과의 경쟁, 자연과의 경쟁, 그리고 인간 능력의 한계를 넘어서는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평생의 대부분을 바다 폭풍 속에서 보낸 노련한 선장 마이크 맥앨리스터가 이 여정을 지휘합니다. 그는 어떤 항해도 결코 동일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바람, 저류, 불규칙한 어군으로 모든 여정은 위험으로 가득한 도박이었습니다. 해리 해리 단위까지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GPS, 위성항법 시스템, 해저 깊숙한 곳까지 탐색할 수 있는 소나레이더, 그리고 단 몇 시간 만에 수십 톤의 물고기를 얼릴 수 있는 심해 냉동 창고까지 이 보트는 완벽한 낚시 장비로 만들어줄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사소한 실수라도 전체 여정을 중단시킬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은 철저한 테스트를 거칩니다. 이 탐험 기간 동안 그들은 저층 트롤어업과 주낙어업 기술을 모두 활용했습니다. 수천 개의 날카로운 갈고리가 꿰어진 수 킬로미터 길이의 밧줄과 긴 줄을 이용하여 그들은 299.92m가 넘는 깊이까지 가라앉았고 차가운 물 속에서 대구떼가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성공적으로 끌어올려지면 튼튼한 몸을 가진 은백색 대구 한 마리를 바로 냉동실에 보관할 것입니다. 이 작업의 모든 단계는 높은 수준의 인내심, 능숙함, 그리고 꼼꼼함을 요구합니다. 반면 저층 트롤 어업은 완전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수톤에 달하는 그물을 해저에 떨어뜨린 후 대륙붕을 따라 조심스럽게 끌어올립니다. 수확량은 증가하지만 바닷 가까이로 이동하는 대구떼를 모아야 하기 때문에 위험 부담도 커집니다. 그물이 진로를 벗어나거나 바위에 걸리면 어획물 전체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동작이 사실상 완벽하게 정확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첫날은 준비 작업에 소요되었는데 이 기간 동안 레이더를 보정하고 그물에 물고기가 있을 만한 위치를 나타내는 좌표를 표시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첫 그물 어획에 성공하여 3.63톤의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셋째 날에는 파도가 너무 높아 갑판이 얼음으로 뒤덮였음에도 불구하고 차가운 바람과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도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날이 되었는데 그날은 탐험 중 가장 성공적인 날이었습니다. 그날 그들은 큰 물고기 떼를 발견했고 짧은 시간 안에 7.71톤이 넘는 물고기를 채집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날이 되자 피로감이 확연해졌습니다. 반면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마치 고도로 정밀한 기계의 부품처럼 그물을 치고 분류하고 기록된 데이터를 동결하는 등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마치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배 위에서 하나의 몸처럼 모두가 힘을 합쳐 함께 일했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 마지막 그물과 나머지 표적이 함께 끌어올려졌습니다. 추위와 폭풍의 물리적 제약을 극복함으로써 그들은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해냈습니다. 그 결과 40톤이 넘는 대구를 적절한 방법으로 포획, 가공, 냉동하여 35만 달러 이상의 가치를 지닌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행운의 결과가 아니라 오랜 세월에 걸쳐 갈고 닦은 끈기와 투지의 결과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그들에게는 단순한 직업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삶의 방식 그 자체입니다. 그들의 피 속에는 리듬이 새겨져 있으며 그것은 바다와 바람, 풍성한 어획량, 그리고 배가 육지로 돌아올 때 느껴지는 행복한 고요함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여정은 시험이며 물고기를 가득 싣고 성공적으로 상륙하는 모든 순간은 그 자체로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당신은 바다를 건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 자신을 넘어섭니다. 배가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대구는 바로 시장에 팔리지 않습니다. 대신 냉동 생선 트레이 하나하나를 밀폐된 공정으로 옮기는데 이는 개인 위생 측면에서 속도와 완벽함을 모두 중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항구에서 불과 몇 분 거리에 가공 공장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대구 상자를 냉장 보관실에 옮겨 담아 살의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서서히 해동합니다. 약 섭씨 0도의 온도를 세심하게 유지하는데 이는 생선이 물렁해지지 않고 더 부드럽게 익을 수 있도록 하는 데 필요한 온도입니다. 해동된 생선은 자동 컨베이어 벨트에 올려집니다. 카메라 시스템과 광학 센서가 각 생선을 검사하여 길이, 무게, 그리고 신선도에 따라 분류합니다. 뼈 제거 및 filleting 라인은 A 기준을 충족한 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업은 기계로 진행되지만 여전히 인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필레를 절단한 후 기술자들은 피부에 뼈돌기나 혈전이 남아있지 않은지 검사합니다. 각 단계마다 꼼꼼한 공정을 거치기 때문에 하얗고 매끈하며 흠이 없는 대구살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 다음은 진공 포장 단계입니다. 각 부위를 특정 봉지에 넣은 후 공기를 빼고 봉지를 밀봉합니다. 그 후 제품을 40도의 냉동고에 넣어 방부제 없이도 생선살을 상당 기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구는 필렛 외에도 머리, 등뼈, 껍질 등 다양한 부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따로 가공됩니다. 머리와 뼈는 각각 수프와 육수를 끓이는 데 사용됩니다. 아시아에서는 생선 간식을 만들 때 껍질을 튀겨서 먹습니다. 버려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 후 각 배치에 추적 코드가 부여됩니다. 이 코드에는 어획 좌표, 가공 날짜 및 시간, 그리고 냉동 온도가 포함됩니다. 이 정보는 포장에 직접 인쇄됨으로 완벽한 투명성이 보장되며 이는 특히 미국, 일본, 유럽과 같은 고급 시장에서 거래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공정이 완료되면 대구는 더 이상 생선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대구는 전 세계의 주방, 식료품점, 레스토랑에 판매될 준비가 된 고품질 식품입니다. 이 시설은 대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가공이 완료된 대구는 상점과 레스토랑으로 배송되고 유럽, 일본, 한국 등지로 수출되는데 이 지역들은 모두 대구를 고급 요리로 여기는 곳입니다. 대구는 손질이 간단하지만 본래의 맛을 유지하려면 상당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대구는 살이 하얗고 뼈가 거의 없으며 맛이 담백하고 비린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소금에 절인 대구는 포르투갈에서 제공되는 수백 가지 전통 요리의 핵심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구는 수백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유서 깊은 보존 방식인 건조 과정을 거칩니다. 공장에서 가공된 대구는 바닷가의 높은 나무 선반에 올려져 차가운 바람과 북유럽의 햇살에 의해 방부제 없이 자연 건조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구는 부드럽고 향긋해지며 영양과 특별한 풍미를 간직하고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합니다. 북대서양의 험난한 바닷물에서 대구를 잡는 이야기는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 전통 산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회복력과 헌신을 강력하게 일깨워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접시에 담긴 흰살 생선 한 조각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그것을 잡는 데 필요한 엄청난 육체적, 정신적 인내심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어부들은 단순한 노동자가 아닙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혹독한 환경 속에서 항해하는 숙련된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의 작업은 인간의 결단력과 압박 속에서도 적응하고 인내하고 번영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더 넓은 관점에서 이 사례는 사회가 필수적이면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노동에 부여하는 가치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킵니다. 어부들은 세계적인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목숨을 걸지만 더 안전한 도시 기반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 비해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양 생태계, 기상 패턴, 그리고 현대 어업 기술에 대한 그들의 지식은 비록 학문적으로 정형화되지는 않았지만 깊은 지성과 경험을 반영합니다. 생계가 국가 식량난에 기여하는 이러한 전문직 종사자들에게는 더 많은 존중과 공정한 보상이 주어져야 합니다. 더욱이 이 사례는 해산물 산업에서 추적 가능성과 지속 가능한 관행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어획 위치부터 어획 온도까지 모든 대구에 대한 상세한 기록은 더 많은 산업이 따라야 할 높은 기준을 제시합니다. 남획과 식품 안전이 전 세계적인 관심사인 이 시대에 이러한 투명성은 칭찬할 만할 뿐만 아니라 필수적입니다. 정부와 규제기관은 명확한 정책, 지속가능한 어업 방식에 대한 투자, 그리고 책임감 있는 어족 자원 관리를 위한 국제 협력을 통해 이러한 노력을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업계 내 기술 통합은 환영할 만한 발전입니다. 소나 시스템부터 자동 필렛 및 포장 라인에 이르기까지 혁신은 폐기물 감소, 제품 품질 향상, 그리고 작업자 안전보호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혁신이 인간적인 요소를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기계는 숙련된 어부들이 모든 항해에 기울이는 신중한 판단과 헌신을 도울 수는 있지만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기술과 전통의 균형을 맞추는 것은 효율성과 정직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개선의 여지가 있는 한 가지 잠재적 영역은 어선원들의 장기적인 복지 보장입니다. 극한의 추위 속에서 육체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며 며칠 동안 거의 휴식을 취하지 않고 일하는 것은 피로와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선상시설, 건강 모니터링, 그리고 정신건강 관련 자원을 포함하여 더욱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삶의 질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해상에서의 생산성과 안전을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6일간의 대구 어업 여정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 사례를 넘어 인간의 노력, 규율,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를 보여주는 심오한 사례입니다. 이러한 업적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들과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더 깊은 감사, 더 강력한 지원 체계, 그리고 지속적인 혁신이 필요합니다. 소비자로서 우리는 최종 생산물에 감탄할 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보이지 않는 노동을 인정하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